네, 반갑습니다. HJ중공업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HJ중공업, 아, 우리가 또 계속해서 좀 살펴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HJ중공업이요, 지금 다시 한번 음봉이 아, 또 출현했기 때문에 아, 이제 끝났다, 매도해야 된다 라고 생각이 또 하시고 있으신 분들이 있을까봐 제가 또 얼른 찾아왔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해요. 지금 HJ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서 기준폭을 정한 거야. 기준폭 이해되세요? 그리고 앞전 파동을 어떻게 했어요? 매집했잖아. 그리고 지금 하락할 때요, 매도했던 거래량이 있어요? 없단 말이야. 그러면 이건 지금 뭐예요? 세력의 의도적인 하락이다. 절대로 속으시면 안 되고 지금 구간에서 절대로 매도하고 끝내면 안 돼요. 그러면 우리가 이 주, 그 주식을 대응하실 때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 여러분들이 여기에 올라갈 뒷그림을 그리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몇 년도 일정을 체크해야 돼요? 이십육 년도 일정을 체크해야 되는 거야. 왜요? HJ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 뭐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삼, 사 분기까지 이 수주가 어때요? 가득 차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주가가 사 분기 때 터질 호재들이 없기 때문에 하락을 한 거야. 기업에 이상이 있어서 하락을 했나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절대로 포기하고 끝내면 안 된다라는 거야. 제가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도 여러분들한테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한번 잡아드려 볼 거니까 여러분들이 혹시 시간이 좀 있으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출발 전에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아, 눌러주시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제가 일단은 먼저 분봉으로 잠깐 보여드릴 건데, 잘 봐요. 지금 이 HJ중공업을 저희가 대응을 했을 때요, 단기적으로 우리 주주님들, 저랑 함께 이 텔레방에 함께 계신 분들의 이 화살표에 따라서 아, 또 대응을 하면서 굉장히 또 대응을 잘 이어왔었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때요? 화살표가 급등할 때 뜨나요? 아니죠. 급등하기 직전에 뜨죠. 급등 초입 화살표야. 여기도 어때요? 본격적인 상승을 만들기 전에 화살표가 뜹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서 사고 팔았기만 해도 몇 프로 수익이에요? 어마어마하겠죠. 자, 그리고 제가 분봉으로 들어온 이유는 뭐냐면, 아, 그리고 이거 화살표 좀 문자가 많이 와가지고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아, 텔레방 보이죠? 들어오시면은 여기 화살표라고 검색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그러면 다운받으실 수 있게 이렇게 넣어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입장이라고 남기셔서 아, 화살표만큼만이라도 꼭 다운로드 아, 받아 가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추가적으로 보면은 기준폭이 굉장히 커. 지금 여기서 저점이 완성됐단 말이야. 그러면 앞전에 있었던 매물들을 소화를 해주고 내려왔고, 지금 빠지기 위한 매집봉을 띄우면서 또 뺐어요. 그럼 얘네들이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속임수 자리야. 여러분들 절대 속으시면 안 돼요. 이게 끝난 파동이 아니라 지금 앞전에 파동들을 소화해 줬고요. 내려오면서 거래량 터뜨렸나요? 안 터뜨렸죠? 자, 그럼 주가 어떻게 할 가능성이 높다? 역으로 올릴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지금 외인들도요, HJ중공업에 크게 들어오진 않았지만 이들도 물량들이 남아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크게 봐야 되는 건 이 공여율이야. 지금 공여율 어때요? 아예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면 얘네들을 하방으로 보고 있는 애들이 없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좀 이해가 되시나요? 이해가 되셨다라고 하시면은 아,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고요. 지금 결국엔 큰 그림을 보자고 하면은 이십육 년도 때 저는 육만 원 라인을 넘어가기 위해서 지금 개인들의 매도하는 물량을 챙기고 있는 중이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혼자서 대응하시다 보면은 굉장히 불안하시죠? 왜요? 이게 향후 전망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 지금 여러분 봐봐. 마스가 프로젝트가 시작이 될 거죠. 언제부터요? 이십육 년도 때부터야. 그럼 다시 이 마스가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이 들어올 거고, 지금 이 HJ중공업 같은 경우에는요, 이미 이 특수선이나 이 친환경 선박 그리고 엘엔지 요거에 대한 산업이 어때요? 굉장히 또 수주를 받고 있어요. 지금 이 수주 받은 잔고가 팔조 팔천억이야. 이십오 년도 상반기 기준으로. 그럼 하반기 때, 즉 이십육 년도겠죠. 이십육 년도 때 어떻게 될까? 더 크게 나오겠죠. 저는 한 십사조 넘어갈 거라고 봐요. 아, 왜냐면 지금 미 정부와 엠에스알에이에 대한 이 건조 협력을 또 약속을 했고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친환경 선박과 특수선에 대한 확대, 그리고 미국 시장에 대한 글로벌 진출로 인해서 선박에 대한 프로젝트는 계속해서 진행이 될 거고, 글로벌적으로도 봐-, 봤을 때요, 조선업적으로도 봤을 때 다시 한번 물량들이 어떻다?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좀 이해가 되시나요? 근데 우리 주주님들 어떻습니까? 이 HJ중공업 들고 가시면서 저는 불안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 불안한 이유는 너무나도 당연한 거야. 왜요? 우리 주주님들이 단순히 지지와 저항만을 갖고 대응을 하시니까 항상 조금만 이탈해도 어떻게 돼요? 매도해야 되나? 라고 생각을 해버리신단 말이야. 근데 여러분들 종목 대응하실 때 절대로 이렇게 대응하시면 안 돼요. 자, 그럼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저는요, 확신을 갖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결국에 이 확신이라는 것은 방향성을 우리가 알고 대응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럼 이 방향성이 누가 정하는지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 했을 때요, 물론 세력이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결국에 이 최대 주주에 대한 아, 생각에 따라서 악재가 뜰지 호재가 뜰지 결정이 되면서 주가에 대한 방향성이 아, 읽어갈 수 있다라고 봐요. 그러면 우리가 이 방향성에 대한 방법과 이십육 년도에 대한 이 미공개 일정들을 미리 알고 대응한다라고 하면은 우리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우리 흔들릴까? 여러분들 주가 빠진다고 해서 안 흔들리겠죠. 오히려 추가 매수 타이밍을 잡아 보실 수가 있을 거고요. 주가가 올라가게 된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why, 왜 올라가고 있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명확하게 목표가를 설정해서 정확하게 판매를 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HJ중공업 아, 주주님들이라고 하신다라고 하면은 저한테 H라고 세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미공개 일정이 포함된 아, 레포트 파일을 또 바로 전송을 드릴 거고요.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텔레방에 아직 못 들어왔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저랑 실시간으로 이젠 대응을 이어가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영상을 보셨다라고 하시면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 남기셔서 꼭 함께 좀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당연히 모든 자료들 제가 무료로 아, 오픈해 드리고 있고, 우리 주주님들 중에 아, 제가 또 가슴 아픈 문자를 하나 받았어요. 자, 칠십 대 분이신데 저도 해도 될까요 선생님이라고 문자를 길게 보내주셨더라고요. 근데 저는 여러분들 나이에 있어서 수익 내는 데 있어서 나이가 상관이 있어요? 없단 말이야. 그리고 우리가 이 백 세 시장으로 넘어가는데 기초연금만으로는 사실 생활이 안 돼. 만약에 난 좀 재산이 많다? 어, 그런 분들은요, 주식 하실 필요 없잖아. 굳이 왜 합니까? 그쵸? 근데 우리는 보통 그게 아니란 말이야. 저는 기초연금과 추가적인 수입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 보통 사람들이라고 하면은. 자, 그럼 우리가 이 수입을 어디서 만들 수 있을까? 저는 주식밖에 없다라고 봐요. 왜요? 비트코인은 우리랑 괴리감이 좀 있죠. 자, 부동산은요? 한 십억 이상 있어야 돼. 만약에 십억 이상 있다? 오히려 그냥 전 부동산 투자하라고 해요. 근데 우리가 그 시드를 만들기 위해서 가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더 이상 혼란스러운 매매 그만하셨으면 좋겠고요. 반드시 입장이라고 남기셔서 저랑 같이 공부하면서 아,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자, 전 여러분들이 문자 했다고 믿고 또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혹시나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문자 아, 보내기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 좀 이야기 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핸드폰에 영상 보시면 밑에 더보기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제가 이렇게 연결 링크를 하나 아, 드립니다. 그럼 요 버튼 누르시면 여러분들 문자 그냥 바로 아, 제 번호랑 다이렉트로 연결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아, 이거 번호 외우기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더보기 버튼 누르셔서 링크 선택 후에 저한테 아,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아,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이 매일매일 수익이 아, 가능한 아, 단타 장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데, 우리 주주님들 단타를 치실 때는 항상 고민이신 게 뭐냐? 첫 번째, 확신이 안 드실 거예요. 내가 이걸 들어가도 되나? 라는 고민을 하시는 와중 속에서 항상 주가는 어떻게 해요? 이미 펌핑돼 버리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뭐죠? 믿음이 생기지 않아요. 왜? 그 종목을 검색기에서만 떴다고 사면은 그거에 대한 모멘텀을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해요, 안 해요? 안 하신단 말이야. 그러다가 주가 올라가면은 어영부영 갈 때쯤에 샀다가 주가 좀만 핸들링하면 어떻게 해요? 손절하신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사고가 발생되지 않도록 여러분들한테 여덟 시 사십 분에요. 아, 제가 매일매일 장전이라는 문자를, 어, 넣어드려요. 자, 그래서 어떤 식으로 좀 진행이 되는지, 아, 좀 이야기 드려보자고 하면은, 제가 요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어, 단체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자, 보이시죠? 장전 급등 종목 받기라고 해서 제가 먼저 인사를 드리고요. 금일 단타 종목 딱 한 개씩만 아, 매일매일 선정을 해서 드리고 있고, 자, 들어갔던 종목이에요. 삼영엠텍을 좀 진행을 했고요. 자, 매수가랑 매도가 정확히 보이죠? 오십 퍼센트 익절 진행을 하고 추후에 또 끌고 가보자. 그 다음에 상승에 대한 모멘텀까지 정확히 체크를 해드린단 말이에요. 자, 벌써 제가 이거는 개인정보 때문에 공개를, 아, 여기는 안 했는데 모자이크 처리를 좀 했어요. 삼천사백 분이 넘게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아, 잠깐 좀 소개를 해드리자고 하면은, 지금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요. 이게 급등 초입 검색기인데 제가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 미리, 아, 캐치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 떠 있는 종목 보면요. 아, 이게 잠깐 깨졌는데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삼영엠텍. 제가 선정했던 종목이고요. 지금 주가가 이십팔 퍼센트를 갔을 때 매매를 했던 게 아니라 언제부터 매매를 합니까? 저희가 만 사천 원대 매매를 한단 말이야. 그럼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가 떠 있는 걸 확인하면요, 여덟 시 사십 분에 문자를 받고 화살표가 떠 있으면 뭐예요? 매수예요, 매수. 자, 그대로 가져가시면 돼요. 제가 중간중간에 주가가 더 올라가게 된다고 하면은 오십 퍼센트 익절을 진행하고 그 추후의 물량까지 정확하게 또 우리 주주님들한테 관리를 해드리면서 아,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 장전 문자 좀 참여가 필요하다, 나는 매일매일 좀 수익을 보셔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제 개인 번호니까 문자로요 장전이라고 넣어주시면 되고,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랑요, 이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이 텔레그램방 안에서 여러분들 다운받으실 수 있게 피피티 파일 다 올려놨어요. 수치 변경하지 않고 그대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꼭 장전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길, 아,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최근에 여러분들 지금 집중해야 되는 게 뭐냐면, 자, 하반기 때까지 지금 이 엔비디아의, 엔비디아의 세상이, 아, 굉장히 집중받으면서 에이아이 세상이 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서비스 제공을 위한 방대한 컴퓨팅 파워가 필요한 시대가 열렸습니다. 물론 전력면에서도 그렇고 데이터 센터도 정확하게 구축이 돼야 되지만, 결국에 이런 세상들을 구축하는 데 있어서는 지피유가 가장 필요하다는 거죠. 저희가 여러분들 우리가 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지금 최근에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올라갔었죠. 지금 삼십만 원까지 돌파를 했다가 지금 이십칠만 원으로 조금 주춤하곤 있지만, 이때 아, 이 티에스엠씨에 대해서 또 수주를 받으면서 엔비디아의 지피유, 에이치비엠을 직접적으로 납품을 받으면서 올라갔었단 말이에요. 자, 근데 이때 많이 올라갔었던 게 뭐냐면, 에스케이 하이닉스 향 관련된 애들이었어요. 이때 한미반도체가 삼백 퍼센트에 대한 상승세를 가지고 왔고요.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칠백 퍼센트의 이야기가 나왔었습니다. 자, 근데 최근에 여러분들 삼성전자에서 굉장히 또 집중을 받고 있죠. 특히나 이 젠슨 황이 삼성전자와 이재용 회장과의 또 긴밀한 만남을 통해서 에이치비엠 포 시장에 대해서 테스팅을 진행 중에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대박 종목 여러분들이 어떤 걸 바라보셔야 되냐면 삼성전자 향 반도체에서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이거 여러분들 바로 공개 드릴 거니까요. 조금만 아, 더 집중해서 봐주세요. 자, 일단은 요 종목으로 말할 것 같으면요, 많은 증권사, 그러니까 브이아이피 회원을 위해서 이 브이아이피 회원 누굽니까? 여러분들 큰 손들이죠. 자금이 오십억, 백억, 십억 이상 넘어가는 애들이 집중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첫 번째, 자, 반도체 핵심 제품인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이미 가져가고 있고요. 자, 두 번째, 이차전지 시장에도 진출을 했고 엘지 수주와의 확보한 기업입니다. 자, 창사 이래로 이미 최대 수주를 달성한 기업이고요. 네 번째, 자, 작년에 영업이익이 아홉 배를 폭증을 했고요. 사 년 연속 흑자를 또 전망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특히나 이제 최근에 이제 트럼프가 분명히 여러분들 에너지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올 건데 에너지 성장에 있어서도 어때요? 굉장히 또 기대가 되고 있는 아, 종목입니다. 자, 그렇다면 얘네들의 모멘텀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자, 제가 여기다가 지금 구독자 회원이죠. 저희 채널 구독을 해주신 분들만 좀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글로벌 친환경 분야에 이미 진출을 했고요. 천삼백 퍼센트의 나노 신소재와 더불어서 해상풍력에 대한 일 위로 열두 배 이상 이 씨에스원드에 대한 성장의 스토리를 모두 감춰져 있고 천 원대 숨겨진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제시 드리는 거예요. 자, 오늘 종목 뭐냐면 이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에서 이것을 이 필수 제품을 아, 공급을 완료를 했고요. 육십 퍼센트 이상 시장 점유율을 지금 독보적으로 가져가고 있어요. 자, 그뿐만이 아니죠. 지금 이 생산도 하기 전에 이미 현대차와 엘지엔솔의 수주를 받아서 상반기에만 최대 수주를 또 달성을 해놨고, 지금 작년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아홉 배 폭증을 했습니다. 올해까지도 사 년 연속 흑자가 확실시 됐고요. 자, 지금부터 이 핵심 재료들을 좀 공개할게요. 최근에 이 러우 전쟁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미국의 트럼프랑 이 독일에서 어떤 것들을 집중하고 있냐, 에너지 핵심 정책을 또 집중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에너지 분야에 집중적으로 또 투자를 해야 됩니다. 자, 가장 그 공장 가동률이 백 퍼센트를 넘어서면서 생산의 능력을 두 배 이상 증설시킬 거다라고 이야기가 나왔고, 지금 향후 보면은 일, 이 년 안에 지금 매출을 두 배까지 끌어갈 수가 있고요. 이런 전망이 또 영업이익의 폭증으로 또 이어질 거라는 겁니다. 특히나 씨에스원드와 나노 신소재 천삼백 퍼센트의 스토리 이 성장 스토리를 능가할 정도로 아, 이 단돈 천 원, 이 현재 맥점자리 지금 꼭 여러분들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제가 이거는 여러분들 힘이라고 아, 제 영상 여기 이 부분을 보셨던 분들한테만 좀 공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힘이라고 좀 보내주세요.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다고 하시면은 끝까지 봐주셔서 제가 감사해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여러분들의 힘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이 종목 바로 레포트 파일 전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을 여러분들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